주세요!
자, 지난주 기억나십니까?
네네.
웨이브 트로트 신동 남수민 군과 댄스 스포츠 황유성, 김지수 커플이 불꽃 튀는 대결 펼쳤는데요. 정말 아슬아슬한 차이로 황유성, 김지수 커플이 1승을 차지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250 아니죠, 아드님이? 예, 발 사이즈가.
발사이즈 기사가 났어, 기사가.
그 기사가 너무 많이 났어.
예.
예.
한 주 동안 정말 뜨거운 이슈 메이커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키웠어요. 2연승을 하기 위해서 오늘 만반의 준비를 하고 달려온 황유성, 김지수 커플을 큰 박수로 환영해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나와주세요!
우와. 우와.
와우! 와우!
우와.
야, 이 표정과 필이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습니다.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습니다. 어머, 어머.
우와.
더 남자 된 것 같아.
야.
아유, 역시
와.
1승다운 대단한 포스로 등장을 해주셨습니다.
등장부터 우리의 기대를 그야말로 만족 이상의 어떤 충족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마무리 동작 봤습니까? 손가락 포즈. 어? 이 새끼 손가락 이거 세우는 거 이게 뭡니까? 지수야.
포인트예요?
예, 마지막 이 포인트는 이거는. 본인도 모르게.
야, 본인도 새끼를 세웠어, 새끼.
1승을 차지하고 대한민국에서 엄청난 이슈 메이커가 됐습니다.
뭐 주말은 이 친구였어요.
예. 와우! 일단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 인터넷 기사에 막 저희 이름이 올라와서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네.
예.
얼떨떨하기도 했어요.
네, 방송 나가자마자 막 메신저가 폭주해서 휴대폰 마비되는 줄 알았어요.
네. 그 정도로. 그리고 우리 유성군 같은 경우도 지금 방송 비칠 때마다 자꾸 본인이 잘 나오는 부위를 이렇게 보여주려고 얼굴을 계속 이렇게 숙이고 오늘따라 크게 크게 웃지도 않아요.
네. 예.
이게 이제 방송 모니터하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헤어스타일이 지난주부터 힘을 제대로 줬어요, 지금.
지금 젤 한 통 다 썼습니다. 예.
대단하네.
아니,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신 거예요?
지난번보다 더 좀 화려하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서 밤에 잠도 안 자고 계속 연습을 해서
예.
오늘 저희가 어느 정도 기대를 하면 됩니까, 유성군?
엄청나게 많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오.
야, 이거 뭐 기대치 높이는데.
일주일 동안 또 부담이 됐을 것도 사실이고요. 일단 두 분은 일단 자리를 좀 양보해 주시고요. 일단 다음 예 도전자를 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요 명예 자리로 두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황유성, 김지수 커플에게 맞설 새로운 주인공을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이야.
아이고 너무 이쁘다. 나오자마자 가야금을.
예.
아, 이게 지금 말발굽 소리예요. 예, 달려가잖아요. 오!